반반 나오자.
응.
맛있겠다.
많이 드세요.
장모님 하나 싸주쇼.
아니야.
서비스 추가한 거. 우리 좋아하니까. 다 좋아하니까 여기 다.
이경아, 같이 먹을 거야? 엄마랑 같이 먹을 거야? 안 그러면 엄마 먹을 만큼 먹고 그쪽에 덜어줘.
아니, 나 그냥 아무거나 먹어.
이거 저 맞아요.
응, 하나 이쪽으로 가져와.
그래, 그래 돼.
한번 더 따라 드릴게요.
너 이렇게 많이 안
인경이랑 같이 드셔도 되잖아요.
우리 두 명이니까 많은 거 먹자. 이, 이거 먹어.
똑같은데 왜 그래?
이게 커요.
이게 더 많은 거야. 둘이니까 이거 먹자.
아니 그거 먹어도 되나?
아니, 우리 둘이잖아.
아니 둘이서 인경이랑 같이. 상추값이 비싸긴 비싼가 보다. 왜 이렇게 쬐끔 주냐? 기분 나쁘게.
그러게.
가세요.
모르지. 일단 통화해봐야지.
일요일에 가시면 안 돼요?
어?
일요일에?
왜?
여수 가서 낚시 좀 하고 오게요.
혼자?
아니 형이랑 같이. 나 좀 쉬면 안 돼, 한 번만.
미쳤지.
안 도와줬어?
도와줬으면은 흔, 아예 안 도와줬다는 건 아닌데 흔쾌히 보내줄 수도 있는데 솔직히
비용적으로도 내가 너 안 힘들게 해줬잖아.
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생각보다 많이 안 도와줘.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지.
야, 말하지 말고 그냥 내가 다 한다 생각해야지. 남자들한테 뭘 바래?
다 한다고 생각은 하는데
아니 제가 도와주는 게 맞긴 맞죠, 근데.
그래, 다 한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그
근데 근데 장모님이 되게 편하게 생각하신다. 내가 다 한다 생각하네.
아, 누구 편이냐고.
아니, 옛날에는 남자들 밤에 잘 때는 애 깨면 한 번씩 일어나 우유 타주고 그랬지. 뭘 누가 뭘 해줘. 애 한 번도 안 안아줬면서.
왜 옛날 얘기를 해, 지금 세상에서 자꾸.
근데 장인어른 그 얘기 하시더라. 나는 거의 안 하나 봤다고.
옛날에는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게, 응?
엄마, 내가 고생하는 게 좋아?
애는 여자 키우, 키우나 보다 생각해야지.
아 그게 아니라 토요일까지 일을 하셨대 그때는.
어?
토요일까지 일을 하셨다면서요.
그래서 나도 그렇게 혼자 애기 키웠으면 좋겠어?
키워도 되지. 돈 많이, 돈 벌어오는데.
많이 얼마 벌었는데.
돈 벌어주는데.
아니 이분 또 괜찮잖아. 쟤 진짜 기분 나쁘게 얘기하네. 나 얘기 안 해 진짜.
돈이 중요한데 돈 보고 만났어?
그래, 돈이 중요하지, 애 키우는데.
맞아, 돈이 제일 중요하지 지금은.
애 키우면서도 맛있,
내 편이 하나도 없어. 우울증 걸릴 것 같아.
애 키우면서도 다 잘해줘야지.
엄마, 누구 편이냐?
그러니까 얘한테 당연히 잘하는 게 맞고.
아유, 너 편하라고 얘기하는 거야.
그치, 맞아.
바라, 애 안 해준 사람한테 괜히 제일 있으면 덜 먹게 먹어.
그러니까 애기한테는 이것도 매우니까.
이 정도면 괜찮지 않냐?
애기.
음,
많이 안 먹으면 된다고 조금만 먹으라고.
근데 머리가 피로해지는 거라서 음식이랑 크게 관계가 없다는데.
밥 먹으려면 밥 먹어. 저 감자, 감자 국 끓여놨어.
음, 밥, 밥 드릴까요?
아니, 먹을 거면 먹으라고.
밥 줘?
감자국하고 엄마 시금치 무쳐놓은 거하고 먹으라고.
근데 엄마를 되게 잘 알아. 밥을 달라는 소리 같지, 그지?
아니, 내가 줄게.
네, 제가 줄게요.
아니, 시금치 무친 거 꺼내서 줘. 호박전하고.
아, 밥이 많구나.
야, 엄마가 할게.
장모님 좀 드려요? 아, 나는 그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밥만 있으면 돼.
아니, 엄마도 먹게, 나도 먹, 나도 먹게.
아, 그래.
우리 밥 제대로 못 먹었잖아.
너 엄마랑 같이 먹을 수 있어? 아, 너랑 나랑 같이 먹을까 아니면?
난 밥 한, 한 숟가락이면 돼.
어, 나도 밥 많이 안 먹어.
내가 일어나는 게 더 편해.
끝났는데?
접시 하나만 가져오고, 저, 그, 국 데우라 그래. 아침에 한 대 감자국 끓여놨으니까 그거 해서 먹어.
이거 몸이 좋으니까 그래도 먹으라는 거야.
응.
그래. 너가 좋아하는 거 시금치도 해주셨네.
저녁에 시금치 많이 먹었어.
어.
근데 너 저녁에 고추 그거 다시 볶으려 그랬는데 내일 아침에 볶아야겠다.
그래요.
탄 거 있는 거 다 버렸어. 탄 거 나 이때까지.
처형은 덕분에 잘 먹네 이거.
이런 기름 안 먹.
근데 살 너무 많이 쪘어.
이거 찍히고 있는데 큰일 났다.
장모님 거예요. 저랑 같이 먹을 거예요, 이거는.
나 밥 이것도 많을 텐데. 됐어. 이거 다 먹어 치워버려 이거. 이거 덜어 먹어.
네.
덜은 거니까.
조금씩만 꺼내자.
여기다 놓고 먹자.
여기다.
그냥 놔도 돼.
응.
하나를 했으니까.
응, 다 그래요.
맛있는 거 많이 해주지, 엄마가.
그러게. <laughs> 아줌마보다 낫다, 씨.
훨씬 낫지. 자식 먹이는 거랑 남 먹이는 거랑 틀리지.
갔다가 안 오시는 거 아니야? <laughs>
그럴 수도 있어. 내가 계속 뭐라 그래가지고.
올 수 있겠나 한테
자기 삶 살아야 된대. 손주 너무 예뻐도 자기 인생이 없대잖아.
어쩌다 한번 와야 돼.
일주일만 더 와주세요.
물질이야 말 안 들어서 안 돼.
어.
별나대. 살코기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할 거만 먹어.
아니 그냥 다 먹어. 그게 먹어도 괜찮아.
이게 기름을 다 뺀 거잖아.
그래.
그래도 기름이지.
애한테 도, 도려 좋다니까.
가슴이.
비계가 이게
우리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었는데. 엄마.
그러면 빼고 먹어.
자, 엄마.
이거 막 걱정되면.
아유 그렇게 안 먹어도 된다고.
오케이, 그러면.
말 먹어. 나 매워, 이거 빨간 거 안 먹어.
아니, 더, 아니다. 내가 먹어야지. 밥 먹어야지.
진짜 돈 버는 거 힘들어. 진짜 내가 봐도.
힘들지, 돈은.
약 먹어야지.
고생이 많네.
그 소리가 아니라 남의 진짜 호주머니에서 돈 꺼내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.
나라에서 돈 받기도 진짜 힘들지.
진짜로.
다 힘들어.
공짜가 없어. 옛날에 땅 파면 오백 원 나왔는데.
이거 누가 먹던 거냐, 다? 너 사이다 안 먹어?
저 있어요.
엄마 먹어. 나 콜라도 있어.
컵.
다 먹었어?
아니, 난 여기 있지.
어, 음.
나 약 먹으려고.
깜짝 놀랐네.
누가 먹던, 이거 내가 먹던 건가?
난 아니야.
그러니까. 아니, 나, 내가 아예 먹게, 이거. 들고. 약 먹고. 먹어.
어, 그래서 안 팠지.
난 한 번 먹으면 안 먹어. 아침에 맛있게 먹어갖고. 식성이 바, 식성이 바뀌었어.
외할머니 닮았다. 한 번 먹고 안 먹어.
식성이 바뀌었다니까, 옛날하고.
외할머니를 따라하는 것 같아, 너무.
열면 안 보고 싶으세요?
보고 싶죠.
왜 안 보고 싶어? 보고 싶지. 내 엄마가 최고지.
지금 진천에 있어요?
아니, 학림이네.
아, 가까이 있네.
오기 전에 할머니.
수원에 계시네요, 그러면.
이제 힘이 없어 소파에서도 못 일어나는데.
에이,
열, 열 동안 못 일어났어.
그래갖고 병원 갔더니 이제 걷지도 밖에 나와서 그 산책 같은 것도 절대로 하지 말라 그랬대. 넘어지면 돌아가실 수도 있으니까.
진짜로 어르신들은 그래요. 한번 넘어지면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.
그래갖고 한 일주일만
계속 두 살이야. 계속 멈춰있어, 할머니.
마늘에서 그런 거 아니야?
만으로 구십삼이거나 구십두 살이라고 만으로.
그러면 구십네 살 정도 되셨겠네.
음.
나 구십이라고 들은 게 옛날이야.
그러니까 구십네 살 정도 되셨다고.
매울려나?
자꾸 매운 거만 먹어.
저기도 고추 있는데. 내일 아침에 저 고추 부각 또 하나 튀겨야겠다.
그래도 할머니가 너 손자 남는 것까지는 일단 보셨네.
봤는데 보면 뭐하냐고. 날 모르는데.
다 먹어.
누구로 이러는데.
몰라서 모르겠냐?
충격이야.
엄마가 일부러 그러겠냐 이런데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.
당연히 일부러 아니시겠지.
어. 아니, 그러니까 충격인 거지 나는. 진짜 할머니가 제일 많이 말했거든. 밤마다 애기 가져야지.
음, 음,
애기 왜 안 가지냐. 근데 할머니가 생각났거든. 애기 왜 안 가지냐 계속 그래서 아 할머니가 진짜 좋아하겠다 이랬는데 할머니 이랬는데 누구로 이래가지고.
오늘은 많이 먹은 거라.
어쨌든 엄마 엄마 거기 회사 다닐 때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.
그건 오래된 거야. 너 결혼 저기 옷 할 때 할머니 있었으면은.
응. 할머니가 막 옷도 막 사주고 그랬잖아. 자기가 팔아주면 이쁜 게 막 나오니까.
어. 할머니 옷에 관심이 많잖아.
음. 내가 실, 안 된다고 그냥 팔 거라고 그래도 막 삐져 할머니. 삐져가지고 왜 나한테 안, 안, 안 팔, 안 파냐고. 할머니 왜 돈을 쓰냐고. 그냥 준다고 해도 그냥 입으라고 해도 돈 준다고 할머니. 더 먹어.
음. 대짜를 다 못 먹네, 셋이서. 정말 많이.
내가 그랬잖아.
아, 이것도 다 못 먹으면 나, 남겨놔도 내일 먹으면 돼.
엄마는 식어서 한번 식은 다음 먹는 거 좋아하잖아.
음. 아니, 이런 남으면 안,
그럼 또 아빠 따라하는 것 같아.
족발은 그 다음날 먹어도 맛있어.
맞아.
족발 엄청 좋아했는데 옛날만큼 많이 못 먹어.
나도 조절하는 거야. 이거 진짜 한 통 벌컥벌컥 다 마시고 싶어.
야, 콜라 안 좋아, 애들한테.
어?
탄산 안 좋지.
조금씩 계속 먹었는데?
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먹을 게 하나도 없다고.
음.
먹어도 돼?
야, 그냥 먹어, 다. 먹어도 돼. 아주 매운 거만 먹지 말고.
그렇게 따지면 진짜 먹을 게 없긴 없다.
맵고 딱딱한 거.
근데 이건 진짜 안 좋을 것 같긴 해, 탄산. 그지?
괜찮아.
그러면 커피도 먹어도 돼. 탄산은 더 안 좋아. 커피보다.
둘 다 카페인이야.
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아.
애기 갖고도 먹는 사람 있어, 근데.
근데 커피는 참겠는데 탄산 못 참겠어. 왜 그랬는 줄 알아? 이게 너무 힘드니까 기력 딸리잖아. 싹 먹으니까.